예, 저는 탄소 섬유를 가지고 광폭 펼치면 spreading technology 기술을 개발했고요. 이 기술은 탄소 섬유를 갖다가 기존의 원사를 한 5배에서 10배 정도 광폭가 펼쳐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제품을, 중간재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탄소 섬유를 펼치는 기술은 기존의 이제 기계적 방식이 아닌 공기 기류를 조절한 방식에 의해서 이와 같이 spreading해서 탄소 섬유의 데미지를 최소화하면서 최대 한 10배 정도까지 이제 spreading이 가능합니다. 저희들이 지금 원래 이 양산 장비 spreading 장치와 이제 직조 장치를 구축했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심소재를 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spread tow tape라든지 수지가 함침된 carbon fiber 필름 시트를 갖다가 개발해서 지금 고객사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어플리케이션은 지금 익스트림 스포츠 쪽에 있는 자전거라든지 헬멧, 그 다음에 airplane 쪽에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이 그 탄소섬유 spreading한 그 tow를 가지고 이와 같이 표면 코팅이라든지 바인딩 처리해서 안정한 상태의 테이프를 만들고요. 그 테이프를 가지고 이와 같이 플레인 타입의 이제 직조물을 저희들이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직조물을 개발해서 저희들이 지금 고객사에 지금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와 같은 spreading tow 직조물에다가 에폭시 수지를 함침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함침한 다음에 이제 성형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이와 같이 그 다양한 스포츠에 들어가 있는 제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spread된 tow의 직조물에다가 이와 같이 그 실버 컬러를 내는 정착해서 이와 같은 제품도 저희들이 개발해서 고객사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